우와, 이거 실화야? 아, 나도 벼락거지 되기 싫은데 주식이나 해볼까? 자, 잔고를... 아, 돈이 없네. 엄마한테 좀 달라고 할까? 엄마, 나 돈 좀 줘. 나 주식 좀 하려고. 아, 욕먹을 게 뻔하지. 아, 그럼 어쩌지? 어? 인생 한 방이야. 벼락거지 될래? 꼭 필요한 대출인지 생각해봐. 돈 복사에는 돈 파쇄가 있어. 그러다 벼락거지 말고 진짜 거지가 될 수 있어. 어, 아, 대출 받으면 갚을 수 있을까? 에헤이, 요즘 수익률 몰라? 유튜브 몇 편만 봐도 오백은 기본이지. 투자는 손실이 날 수 있어. 그러다 월급 다 이자 갚고 빚 갚는 데 쓴다. 어, 근데 대출 받으려면 어디서 받아야 하지? 길에 붙어있는 전단지 스티커 많잖아. 방금도 어? 광고 문자 왔지? 거기 전화해봐. 고민하지 마. 쉽게 쉽게 가자 우리. 대출은 쉽게 받을수록 갚기 어려운 거 몰라? 대출 받기 전 고민해야 할 세 가지. 첫째, 꼭 필요한지 생각해 볼 것. 둘째, 갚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지 살펴볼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어디서 대출을 받을 것인지 자세히 알아볼 것. 가전제품 하나 살 때도 꼼꼼하게 비교하면서 대출은 왜 막 받으려고 해? 신중하라고, 신중. 기영이 투자법 알지? 지금이 타이밍이야. 기영이 머리 꼭대기에 올라갔다가 팔면 된다니까. 투자와 투기는 다른 거야. 피비알, 피이알 이런 거 알아? 그런 거 다 안다고 해도 돈을 잃을 수 있어. 공부를 하지 않고 투자하는 건 위험한 일이야. 그럼 공부하지 않고 돈 버는 제일 좋은 거. 그거 있잖아. 코인하자, 코인. <laughs> 요즘 멍멍 코인으로 돈 버는 사람이 많아. 멜론 마스크 형 한마디면 돼.
특정인의 말 한마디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암호화폐는 한순간에 거지가 될 수 있어. 수익률이 높다는 말에 현혹되었다가 상장 폐지는 암호화폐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 너의 인생을 도박판 위에 올리지 마. 그래, 내 인생은 소중하니까 빚을 내서 투자한다는 위험한 생각은 그만해야지. 첫째, 투자는 손실을 볼 수 있음을 인식. 둘째, 묻지마 투자는 투자가 아닌 투기. 셋째, 경제 이슈, 뉴스에 관심을 가지고 신중하게 투자. 넷째, 대출을 이용한 투자는 금물. 다섯 번째, 투자 결과는 본인의 책임임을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그런데 나 언제까지 이 좁은 집에서 살지? 지금 집은 회사랑도 너무 멀고 너무 좁아. 교통비도 너무 많이 들고. 회사 근처로 이사 갈까? 헉, 우와, 장난 아니네. 아, 대출을 얼마나 받아야 하지? 무조건 많이 받아야지. 대출 받으려면 얼마나 귀찮은데 받을 때 많이 받아야 돼. 음, 이하나, 대출은 필요한 만큼만 받는 거야. 많이 받을수록 이자 부담이 커진다고. 그리고 있으면 쓰는 게 돈이야. 진짜 거지가 되고 싶어? 어, 진짜네. 아, 이자가 생각보다 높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신용관리 좀 해둘걸. 신용은 돈 빌리는 것부터 시작이야. 일단 대출을 받아봐. 이자 그까짓 거 얼마 안 돼. 은행 갈 필요도 없어. 너 신용카드 있지? 그 카드로도 충분히 대출이 돼. 얼마나 간편해. 어, 제 말 듣지 마. 카드론이 얼마나 비싼 이자인지 몰라서 하는 말이야. 카드론, 현금 서비스, 리볼빙 이율이 평균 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박이안, 내가 어, 비밀 하나 알려줄까? 나만 아는 건데 음, 이걸 말을 해줘야 되나? 그, 너 카드 여러 개 있지? 자, 일 번 카드에서 대출을 받아. 일 번 카드 결제일이 오지? 그러면 이 번 카드에서 대출을 받아서 갚아. 이 번 카드 결제일이 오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삼 번 카드에서 대출을 받아? 그래, 그렇지. 역시 똑똑하네. 삼 번 카드 결제일에는 다시 일 번 카드 대출을 받아서 갚는 거야. 신용카드는 쓰면 쓸수록 한도가 올라가니까 대출 안 받는 사람이 바보라니까. 그리고 알지? 신용점수는 신용카드를 많이 써야 올라가. 일석이조지. 그게 돌려막기잖아. 카드 한도가 무한정으로 올라가는 줄 알아? 처음에는 한도를 높여주지만 대출금이 커지면 한도를 확 줄여버린다고. 그리고 돌려막기를 하면 대출을 받을 때마다 이자가 다 원금이 돼서 점점 갚아야 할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고. 나중에는 월급보다 빚 갚는 돈이 커져버린다니까. 대출은 목적에 맞게, 상환 능력에 맞게, 필요한 만큼만. 어휴, 대출 쉽게 생각했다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금융을 아는 것이 내 삶의 안전장치라는 말 잊지 말고 금융 공부를 시작해야겠다.